여러분, 조선은 약소국이 아니었습니다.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조선의 첩보원들은 강대국 사이에서 치열한 정보전을 펼쳤습니다. 17세기 초 명나라는 내부 혼란으로 쇠락하고 만주에서는 후금이 급부상했습니다. 조선은 두 제국 사이에서 위태로운 처지에 놓였습니다. 당시 조선은 무력 대신 정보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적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이 생존의 열쇠였습니다. 조선은 비밀리에 첩보망을 구축했습니다. 상인, 통역관, 심지어 포로들이 정보원이 되어 목숨을 걸고 활동했습니다. 이들은 낮에는 평범한 백성처럼 행동했고 밤에는 비밀리에 정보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들의 정보는 조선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귀중한 자원이었습니다. 첩보원들은 청나라의 침공 계획과 명나라의 무능함을 파악했습니다. 조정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대응 전략을 세워야 했지만 내부의 혼란과 당파 싸움으로 혼란에 빠졌습니다. 왕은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 위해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첩보원들은 목숨을 걸고 정보를 전달했지만 조정의 판단은 그들의 노력과 희생을 헛되이 만들었습니다. 조선은 결국 비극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헌신은 단순히 패배의 역사 속에 묻히지 않았고 국가의 운명을 지키기 위한 치열한 싸움으로 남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정보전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조선의 첩보전은 강대국 사이에서 생존하기 위한 전략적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해야 합니다.